여러분 안녕. 안녕. 지금 갈 준비를 이렇게 마치고 이거 신발만 챙기면 돼요. 지금 좀 늦어가지고 하는데 오늘 껄로 트레킹을 시작합니다. 껄로 트레킹 일단 가서 결제도 해야 되고 좀, 아, 좀 늦었어요. 지금 바로 나가야 돼서 빨리빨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늦었다. Hi. 현서, yeah.
So your hotel in Italy.
아, 오케이.
Yeah. Thank you. So one, two, three, four. Two, eight,
아, 한국인이 출발합니다. 내가 약간 나 왕따인 것 같아. 이렇게 세 명, 이렇게 두 명. 말도 안 통하고. <laughs> 그래도 설렌다. Hi. Water. Water.
Leah, Leah.
개더워. <laughs> 아주 멀어. 비니 너무 보셔서 선글라스를 썼습니다. 얘네 너무 친해 보여. 너무 발라내. 너무 많이. 뭐 연연하지 않고 꿋꿋하게 제 갈 길.
You travel alone?
야?
Ah, good. So this is your first time to Myanmar?
야.
Ah.
Uh, today, how long time work?
Oh, yeah, today, yeah, we walk eighteen kilometer.
eighteen.
Yes, now three hour walk to the lunch.
Uh-huh.
So after lunch, three hour walking to the second place. So six hours.
Six hour. Oh, good.
Yes, easy, easy. <laughs> Yeah.
Easy? <laughs> Okay. 어.
<laughs>
이걸 벗으면 눈이 부시고 이걸 끼면 놀이기도 하고 어쩌란 말이야. 아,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 오늘 여섯 시간을 걷, 오늘 여섯 시간을 걷는데요. 세 시간 뭐, 걷고 점심 먹고 세 시간 걷고. 와, 흥겨워. 어, 시크릿 어, 이쁘다. 진짜 이쁘다. 정글 탐험대가 된 것 같아. 길은 조금 험해요. 너무 멋있는데? 여러분, 아, 지금 쉬지 않고 두 시간째 걷고 있는 중입니다. 아, 쟤네 체력이 왜 이렇게 좋아? 아, 쟤네 체력 왜 이렇게 좋아? 죽겠다. 와, 아이씨. 쫄래쫄래 따라가고 있습니다. 힘들어 죽겠지만 낙오 될까봐 무서워 죽겠어. 아, 나만 힘든가? 나만 힘들어.
아, 제가 이래서 등산을 싫어요. 너무 힘들어. 죽을 것 같아. 이렇게 소도 다니고. 와, 너네 멋있다. 안녕. 너네 정말 멋있게 생겼다.
ဟုတ်တယ်ရှင်
Hi. 와. <laughs> 자기 막 사진 찍으면서 가고 있어요. 저는 그냥 제 속도에 맞춰서 천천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 똥도 싸놨어. 똥 짱 크다. 이제 세 명이 선두고 여기 두 커플이 중간에서 열심히 잘 가고 있고, 제 가이드 언니는 등 뒤에서 제가 오는지 안 오는지 보면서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저자들이 이제 보일 정도로만 속도에 맞춰서 천천히 가고 있어요. 쟤는 체력이 너무 좋아서 저한테는 조금 빨라요. 좀 힘들고 해서 좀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뭐 사진도 찍고 이러면서 가고 있어요. 또 지금은 좀 평지라서 괜찮은데, 아, 오르막이고 산길 막 좁고 이러는데 와, 힘들더라고요. 어? 왕따인가? 아, 나 왕따야? 약간 그런가? 근데 뭐 상관없습니다. 사색을 즐긴다고 하죠. 아, 좋다. 보이죠? 이렇게 걸으면 점점 멀어집니다. 그래서 걷다가 중간에 한번 조금 빨리 걸어야 돼요. 아, 나는 힘든데 쟤네 어떻게 저렇게 멀쩡하지? 저자들은 어떻게 저렇게 멀쩡할까요? 신기합니다. 다들 건강해. 지금 열한 시 이십일 분이거든요. 아홉 시 삼십 분쯤 출발을 했는데 지금 한 번도 쉬지 않고 계속 달려왔습니다. 근데 등산할 때도 한 시간 하고 한 번 쉬고 한 시간만 갔다가 한 번 쉬고 이러지 않아요? 모르겠네. 등산을 잘 안 해봐서. 아, 아, 나 살 빠지겠어. 좋아. 다 모래거든요? 코 속으로 엄청 들어와서 진짜 건조해요. 지금 피부도 날릴 텐데 어제 잠 제대로 못 자서. 아, 밥 먹는 곳.
와, 진짜 미칠 것 같아. 너무 춥다. 식은땀. 땀 마르니까 추워요.
Here, at home, it's terrible. Raining every day, cold, miserable.
Minus, minus like three degrees back at home at the moment.
Yeah, really cold.
Minus three.
음. 나요? 와, 뭐 이런 빵도 있고. 이건 뭐지? What is this?
Oh, yeah, yeah, sweet, very sweet.
What is this? Chocolate? Like caramel?
Ah, uh, yeah, Myanmar chocolate.
Chocolate?
Yeah, jaggery.
아, 초콜릿.
<laughs>
초콜릿이 이렇게 생겼다고? Wow. It's tasty good?
Yes, similar sugar.
아, sugar. 아, 오케이. 어, 너무 오래돼 버렸는데?
Chili sauce. Chili sauce. Uh, okay. You want to buy something?
Yeah, I want this. Try.
Yeah, it's a fried bean.
Fry.
Yes.
Fry bean?
Yes.
Bean?
Yeah. Bean powder and then mix water. Yeah, fry it.
Oh, is bean?
Yes.
Oh, I want this.
Okay. Salon. Yeah.
Oh,
Yeah, two hundred, yes.
two hundred kyats. Okay.
Oh, really? You took you took yeah.
맛있겠다. 아, 여기가 더 많았어.
제가 지금 아까 쟤네 쫓아간다고 막 급해서 막 엄청 빠르게 가다가 접질렀어요. 자빠져가지고 이런 막 흠 있는데 자빠져가지고 좀 발줄 좀 아픈데 아무도 뒤돌아봐주지 않고 심지어 가이드 언니도 이렇게나 멀리 떨어졌는데 한 번쯤 뒤돌아봐줄만 하지 않아요? 한 번쯤? 잘 오고 있나? 좀 서운하네. 또 제가 혼자 와가지고 그냥 좀 자유롭게 사진 찍고 보게 하려고 그냥 어, 놔두는 것 같은데 봐봐요. 또 사라지는데 뒤도 안 돌아봐. 좀 너무하다 이건. 아, 지금 세 개 다 했어. 더워. 발목 비었어. 사람도 없고. 소리야. 발목이 너무 아파. 쫓아가야 되는데 점점 멀어지네. 너무하네. 뒤 한 번 안 돌아보고 쭉쭉 가네. 아씨, 진짜 서럽다. 발목 아파 뒤지겠는데 지금. 아, 저 쫓아가야 돼. 빨리 가야 돼.